업종별 중소기업협동조합 이사장, 중소기업 대표 등 중소기업인들이 한덕수 총리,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비롯한 정부 관계자와 함께 대토론회를 개최하고 중소기업 경영 현장의 애로사항과 기업환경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중기중앙회가 주최하고 120여 명의 중소기업 대표와 국무총리 및 관계부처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대토론회는 중소기업이 현장에서 겪고 있는 애로를 경청하고 합리적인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중소기업의 숫자가 99%고 또 종사자 수가 83%다 하는 단순히 그런 물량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의 경제는 정말 우리 중소기업 같이 이렇게 아주 신속하게 또 탄력성 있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분야에서 앞에 말씀드린 자유, 규제, 혁신, 경쟁을 통해서 생산성이 얼마나 일어날 수 있느냐, 높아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경제의 승패는 결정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소기업중앙회는 중소기업의 규제 애로사항 229건이 담긴 규제개혁 과제집을 한 총리에게 전달했고, 중소기업단체와 기업의 대표들이 주요 규제 개선 필요사항을 건의하고 관계부처가 이에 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대토론회는 관계부처가 단순히 기업의 건의를 전달받는 데 그치지 않고 현장에서 직접 답변하고 검토 방향을 제시함으로써 정부가 기업의 현장 애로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개선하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정부는 중소기업중앙회가 취합 전달한 229건과 상담 부스를 통해 기업이 건의한 사항들을 충실하게 검토하고 필요한 개선 조치를 추진할 예정입니다.